수 있네. 불가능한 일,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음을 우리 입술로 고백하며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목요일 아침 새벽 기도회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찬양하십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거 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예, 우리 예배를 위해서 김정호 전사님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간절히 간구했던 모세처럼 저들도 주의 영광을 사모하며 이 자리에 나와왔습니다.
아멘. 아멘.
혼돈과 어둠 가운데서 빛을 명하셨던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영광의 빛을 나타내셨으니 저들의 마음에도 그 밝은 빛을 비추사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깊이 알게 하시고 주의 영광의 얼굴을 사모하며 바라보게 하옵소서.
아멘.
가리워진 얼굴이 아닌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형상으로 변화되어 가기를 원하오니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도록 주의 영이 함께 하옵소서.
아멘.
콜 이공이오 청년대학생 미국 횡단 프로젝트 가운데 함께 하셔서 기금 마련도 잘 되고 수고하며 동참하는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크신 하나님을 좇아 앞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이월 마지막 주에 있는 새학기 맞이 특별 새벽기도회 가운데도 함께 하셔서 입학하고 또 새학년을 맞이하는 초등생 어린이들로부터 중고생과 대학생에 이르기까지 학교에 잘 적응하며 선생님과 좋은 친구들을 만나고 사귀어 배움터가 즐겁게 하시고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게 하옵소서.
아멘.
라오스 탁구 선교를 위해 떠난 황성택 이양희 집사님 부부와 양영자 성, 선수 일행 가운데 함께 하셔서 모든 일정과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일하시는 것을 목도하게 하시며 라오스의 신자들이 신앙에 박해 없이 자유롭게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닫힌 문을 활짝 열어 젖혀주시고 특별히 라오 복음주의 교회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힘을 주셔서 잘 감당케 하옵소서.
아멘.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이 기뻐할지어다 라고 하신 것처럼 몇 년째 전쟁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크라이나와 팔레스타인 가운데 샬롬으로 임하여 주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도 불쌍히 여기사 속히 어수선한 정국이 안정화되도록 간섭하여 주시고 온 국민이 하나 되어 난국을 헤쳐나가며 분열과 갈등이 아닌 화합과 평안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특별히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공의를 더하여 주시고 국민들에게는 서로를 이해하고 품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대언하시는 목사님과 함께 하시고 특별히 듣는 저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세상의 소음과 걱정거리들을 내려놓고 오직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아버지의 뜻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하여 준비하신 곳에 저들도 있게 하시고 또 그리스도께서 받은 영광을 우리도 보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셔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메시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 한 절 말씀 교독하면서 봉독합니다. 사십일 절 제가 먼저 선독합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물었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다 함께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계속해서 우리가 어, 누가복음을 보고 있습니다. 어, 일 장과 이 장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 탄생서부터 성장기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어제 어, 오늘 이렇게 본문, 어, 본문은 어, 예수님께서 유일하게 어, 어린 시절을 기록한 어, 그런 유년기의 모습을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어제 말씀의 마지막 어, 이 장 이십사 절 이렇게 보면은요, 예수님은 자라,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다라고 하면서 어, 이 장 사십 절은 그렇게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는 어, 유년기 예수님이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이 얼마나 충만했는지를 어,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오늘 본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 어, 유월절에 시작으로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어, 이 예수님의 이젠 그 어, 공생애, 그러니까 삼십 살 이후에 어, 복음서의 내용들이 주되게 있었지만은 오늘 누가가 기록한 이 말씀이 없다라고 하면은 어, 우리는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어, 예수님이 언제서부터 메시아였는지, 어, 언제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었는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어, 실제적으로 어, 초대교회에서부터 이런 오해가 있었고 또 많은 이단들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이렇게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침례 요한으로부터 침례를 받은 이후에 어, 공생애를 시작한 그때서부터 메시아였다. 그때 그 이전에는 어, 그냥 인간이었다라고 그렇게 어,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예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어, 그 이전에도 어린 시절에도 어, 우리와 같은 인간이었지만은 또한 어, 그 어린 시절에도 어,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신 그 소명과 사명 가운데 어, 자라고 있었던 그런 어, 육신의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유년 시절에 대한 부분들이 어, 뭐 예수님에 대해서 어, 신비에 쌓여 있고 베일에 쌓여져 있다 할지라도 가려져 있지만은 오늘 본문이 없었다라고 하면은 어, 우리는 어떤 식이든 예수님의 유년 시절을 어, 잘못 오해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어, 예, 침례 요한으로부터 침례를 받을 때가 아니라 어, 예수님은 그 탄생 그 자체에서부터 어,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그 본문은 어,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어떻게 시작하느냐, 사십일 절에 보면은 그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을 어, 유월절 되면 예루살렘에 내려갔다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나이가 열두 살 때에 어, 그들이 그 절기를 관례에 따라 올라갔다라고 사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유월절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가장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은, 어, 그 앞서서 어, 모세로부터 애굽으로부터 출애굽한, 그러니까 유월절은 그, 어, 이스라엘이 어, 해방이 된, 어, 로마, 예, 해, 애굽, 해, 그 애굽으로부터 해방이 된 그 중요한 절기이기 때문에, 또 그 절기를 하나님께서 지키라 하셨기 때문에 지키게 되었었던, 어, 가장 중요한 절기이고, 또 이 절기 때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어, 모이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어, 유대인들은 열세 살부터 성인이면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서 이 절기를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그 당시에는 이제 로마 제국의 식민지하에 있었던 이스라엘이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어, 그 당시에는 더 나아가서는, 어, 이 관례에 따라서 온 가족이 남자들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예루살렘을 갔었다라고 이렇게 보면은, 어, 이 온 가족, 어, 온 가족이 갔고 또 열두 살밖에 안 됐었던 예수님이지만은, 어, 그래도 예수님이 가족과 함께 갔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어, 주의할 것은, 어, 이 그 순례자의 길, 이때 갔을 적에 어, 많은 노상의 길거에 강도떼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혼자 가기에는 어, 매우 위험한 그런 순례의 길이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서는. 그래서 대부분이 온 마을 사람들이 무리를 지어서 이렇게 이동을 했었던 거예요. 어, 온 마을 사람들이 무리를 지어서 이동했을 적에 어, 이렇게 보면은 이제 세 부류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어떻게 나눠져 있느냐? 어, 아이들이 천방지축이니까 아이들이 제일 먼저 맨 앞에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신나게 떠들면서 놀면서 소리 지르면서 서로 장난치면서 앞에 무리가 가고요. 그 뒤를 어, 이 여인들이라든지 어, 노인들이 이렇게 뒤를 따르고 있고, 맨 뒤에 후미에서 음, 이 강도들이나 어, 적들이 이렇게 또 어, 뒤처져 있는 사람들이 너무 뒤처지지 않도록 남자들이 이렇게 따랐다라는 것이죠. 그런 대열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어, 그 유월절 온 마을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 올라가는 어, 여행이고 축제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에서 예루살렘까지는 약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여기 세종까지의 거리가 한 백오십 킬로미터 조금 넘거든요. 한남동에서 여기까지 그 정도의 거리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이때에 그, 어, 무리, 어, 한 마을이 나사렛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 아이들, 여인들, 남자들 이렇게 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부, 어, 예수님의 부모님이 어, 예수님이 없어진 것도 모르고 어, 이렇게 하루를 지나서 오게 된 거예요. 어, 이렇게 당연히 그 아이들하고 당연히 다른 무리들하고 있겠지 하고 이렇게 왔다 보니까 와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은 어, 이 열두 살 된 어, 소년 예수님은 어디에 있었던가? 어, 사십삼 절에 보면은 그날을 마쳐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수, 예루살렘에 머물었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 배경이 이젠 어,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어, 이 부모와 함께 어, 마을 사람들과 함께 떠나지 않고 예루살렘에 머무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아주 어린 나이였지만은 어, 그 아주 그냥 꼬맹이였다라고 하면은 어, 부모의 손에 잡고서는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은 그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어, 예수님 혼자서 독단적인 행동을 하게 된 것이죠. 예수님이 없어진 것을 뒤늦게 알게 된 요셉과 마리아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어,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물은 거죠. 그러다가 삼 일 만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동안 예수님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보면은 이렇게 씁니다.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며 듣는 자가 다 지혜와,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어, 보통 아이라고 하면은 부모를 잃어버리면 어떻습니까? 울고 불고 막, 어? 하다가 그래도 그래도 어, 찾지 못하고 지치면은 허기지고 배가 고프기 때문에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배가 고프다고 구걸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어, 거리를 방황하며 구걸을 하고 있을 것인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다는 것. 놀랍게도 성전에 앉아서 랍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열두 살짜리 아이가 지금 뭐 대학의 교수들하고서는 지금 토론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어, 랍비들하고 주거니 받거니 질문과 대답을 하면서 이 토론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성경 말씀에 대해서. 근데 이것을 어, 그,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지혜와 그 대답에 다 놀라워했다라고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이 열두 살 나이에 어, 유대인들의 랍비들 앞에서 놀라운 지혜와 권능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 예수님이 그만큼 참 인간이면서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도 놀래요. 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는가라고 하면서 어, 놀라면서 또 예수님을 어, 육신의 자녀이기 때문에 어, 이 나무라기도 합니다. 어, 사흘을 찾아 헤맸던 부모, 어, 아이가 어, 예수님이 어떻게 됐을까, 어떻게 어, 해는 당하지 않았을까, 어, 굶주리지는 않았을까 걱정을 하는 마음 가운데 있어서 찾았는데 태연히 이 아이는 어, 랍비들하고 토론을 하고 있으니 말이, 어, 토론을 하고 있었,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에 대해서 예수님은 사십구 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집, 이거는 영적인 아버지, 어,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하는 거죠. 이 말은 또 무슨 말입니까? 나는 어, 하나님의 어, 독생자 아들이다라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은 여러 번 복음서에 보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어, 말씀하셨습니다. 이것 때문에 신성모독으로 죽음을 당하는 그 위기를 여러 차례 겪으시기도 했습니다. 오늘 내용은 어, 이런 것입니다. 열두 살 소년 예수님이지만은 이미 어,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는 것을 어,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공생애를 시작할 때가 아니지만은, 시작할 때는 서른 살이 안 됐지만은 어, 그래도 어, 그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을 성경은 누가는 그것을 기록하고자 오늘 말씀을 이렇게 적었던 것이죠.
어, 그래서 어, 이 열두 살이었던 이 예수님, 공생애가 시작했던 예수님은 어떻게 했느냐? 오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어, 어떤 말을요? 내 아버지 집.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 것을 알고 마음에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육신의 어, 나사렛에 들어서 그 때가 이르기까지 어, 육신의 어머니 아버지에게 순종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어린 시절의 예수님의 모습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십이 절에 보면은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어, 어린 시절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동시에 요셉과 마리아의 자녀된 인간적인 도리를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운 삶을 살았다는 사실을 오늘 어, 말씀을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보면은 어, 예수님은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 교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어, 이 땅에 어, 우리를 위해서 오셨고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낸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은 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고자 오신 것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그 이 세상에 오신 그 자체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의 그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그 권세를 얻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고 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어, 그 죄에서 해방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조건은 그렇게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자에게 그런 권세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구원의 영원한 유일한, 유일한 구원의 길이고 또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런 고백을 하게 된 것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오늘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그 입술의 그 고백과 또 물론 우리가 영접하고 믿었지만은 그것을 잊지 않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행하신 그 역사와 그 능력이 오늘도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 능력이 나타나심을 우리가 믿으면서 오늘도 그 복음 아래, 그 구원의 소식 아래, 그리고 또 권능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됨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믿는 것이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어, 그런 믿음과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어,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됨이라라는 그 은혜 아래 감사함으로 살아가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고 또 열두 살 유소년의 그 시기, 시기에도 하나님의 아들임을 분명히 알고 그것을 증거해내셨던 그 모습 가운데 주님, 우리가 그 예수님을 알고 믿을 수 있게 됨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시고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그분이 어, 장사 지낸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또 승천하신 이후에 다시 오실 것을 또한 믿습니다. 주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예수의 능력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우리가 알고 넉넉히 예수의 능력으로 오늘도 믿고 따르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함이 기쁨이고 주님과 동행함이 우리의 복인 줄 믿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 함께 개인 기도 자리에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